인생을 사는 지혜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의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많은 인물 중에서 요셉의 인생을 우리가 봅니다. 인생, 요셉의 인생을 참 지혜롭게 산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모든 것이 이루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그는 탈선하여 타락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있었지만은 하나님만 섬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 나이를 일찍 잃었던 요셉입니다. 그리고 이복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한 몸에 받아서 도단에서 그 형들의 아버지 신부로 갔을 때 죽을 뻔했던 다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 그래도 하나님께서 시대장 보디발의 가정에 있고 그 가정의 청지기로서의 모든 일을 맡을 수 있도록 환경을 하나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부인으로 통해서 누명을 쓰게 됩니다.
누명을 쓰게 돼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고 이쯤 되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증오할 수도 있는 이 환경입니다. 근데 요셉은 전혀 그렇지 않고 살아갔던 사람인 것을 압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젊은 나이에 삼십 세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국을 치리했습니다. 바로 왕이 자리, 그 왕의 자리에는 모든 총리 되는 요셉에게 다 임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요셉의 인생사는 슬기를 깊이 우리가 보고 살아가는 삶을 보고 배워야 하겠습니다. 요셉은 모든 순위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갔을 때 모든 것이 형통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는 원인을 알았기 때문에 언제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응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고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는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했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해롭게 하는 어떤 사람이든지 배후에 하나님이 역사하고 섭리하던 사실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원망하지도 않고 그냥 살았어요. 왜? 하나님이 모든 것은 해결하실 것이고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은 이끌고 가신다는 그 사실을 요셉은 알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성공하고야 말았습니다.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잘 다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옛 시인의 말하기를 이렇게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라고 이고 시절을 읊은 것처럼 모든 주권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애쓰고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물거품같이 되고 우리가 어떠한 환난과 고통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믿으면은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요셉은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손바닥에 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어요. 결국 그래서 그걸 알고 신앙에 열심히 살아간 그는 결국 합격하여서 합격했어요. 하나님 앞에 합격되었을 때 선을 이룸을 믿었다는 거예요. 자기를 괴롭히고 누명을 씌고 억울하게 하고 죽이려고 하고 종으로 팔려가는 모든 사람들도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저는 믿었다. 요셉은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만남의 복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총리 대신이 된 자기들이 팔아버린 요셉인 줄 알아버린 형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를 억제하지 못해서 주위의 모든 거하고 요셉이 통곡하며 울었다. 그거는 뭐 억울해서 우는 것이 아니라 형들을 만나고 또 그 기쁨을 위해서 너무 감격해서 울었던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근데 요셉은 이렇게 당신들이 나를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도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서 보내셨나이다 하고 고백을 해요. 우리는 억울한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과 기도했을 때 뭔가 하나님이 내게 향하시는 뜻이 있었다는 것을 저는 많은 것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일 장 삼십 절의 말씀에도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이라도 여호와를 당치 못하느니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인생이 실로 인생을 사는 지혜는 뭡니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어요. 의지하는 데. 그러면은 결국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리러 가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하나님이 계획 속에 있다고 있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는 긍정적인 신앙을 보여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 긍정적인 신앙을 보여주었을 때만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신앙입니다. 요셉은 어떠한 환경이 아무리 악조건이라 할지라도 탈선하거나 타협하지는 않았습니다. 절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잠깐 타협하면 억울한 누명을 쓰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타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락하지도 않고 그랬기 때문에 요셉의 삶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 요셉은 알았어요. 그래도 우리 또한 모든 목적이 우리를 선택하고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토록 즐거운 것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은 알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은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어요. 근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고백을 해요. 제일 문답, 그 고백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즐겁게 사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을 때 우리는 즐거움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 애굽의 왕, 애굽의 바로의 왕 요셉을 보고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두 왕들 섬기는 자들을 꿈을 해석해 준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바로 왕이 계속 꿈을 꿉니다. 좋은 꿈 꾸고 나쁜 꿈도 꾸요. 똑같은 꿈을 꾸는데 칠 년 동안 잘 익은 소가, 잘 자란 소가, 흉악한 소가 와서 잡아먹어 버렸더라. 또 곡식을, 많은 곡식을 흉악한 곡식이 잡아먹어 없어 먹었더라. 그 꿈을 꿨어요. 근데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석할 수가 없는데 그 요셉의 꿈을 해석을 주고 복직했던 사람이 요셉을 바로 앞에 소개를 합니다. 근데 소개를 했을 때 요셉을 볼 때 뭐라고 합니까? 네가 꿈을 잘 해석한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웃으면서 이 꿈을 보면서 해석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때 요셉이 말하는 것이요. 한 내가 꿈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석을 해 주셔야만 된다는 이야기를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라시고 하게 하셨다는 그 뜻, 내가 잘하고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그 신앙 고백이 이루어졌을 때 바로 하나님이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해석을 해주셔야만 내가 당신에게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높인 것을 보습니다. 요, 이처럼 요셉은 인생의 참된 제일의 목적을 위해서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삶을 살았다는 것을 고백하며 임마누엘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 속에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확신을 가진 신앙의 고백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어떤 약속을 다 했을지라도 그 약속을 믿지 않고 붙들지 아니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유월달을 맞이하고 유월달은 우리가 정말 아픔의 기억이 많습니다.
현충일이 있고 그 또한 육이오가 있어서 민족끼리 싸워서 얼마나 아픔의 고통이 있던 유월절, 유월절입니다. 그것을 생각한다면 우리 모든 민족들은 질서적인 삶 속에서 경건한 삶으로 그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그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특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통해서 영화롭게 하시는 그 이름을 증언하라고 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 근데 요셉은 제일의 방법으로, 제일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대다수 사람들은 일이 안 되면은 세상을 원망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미워하기도 하고, 그리고 환경을 만났을 때 요셉은 어떤 어려운 환경이 나면 환경 탓을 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요셉은 그러나 절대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환경들이 만날 때마다 그 요셉의 삶 속에서는 천국을 만들어, 만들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친구로 변화시키고 또 그 사람들의 마음의 기쁨을 줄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이었느냐. 그것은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최선을 자기, 자기에 맡겨준 일을 최선을 다하는 하여 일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아버지 야곱 밑에서 있었을 때도 얼마나 아버지 사랑을 받았지만은 아버지 말씀에 한 번도 불순종한 적이 없어요. 순종을 했단 말이에요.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말씀에는 언제나 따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디발의 가정에서도 그러잖아요. 얼마나 충실했는지, 이 요셉이 충실했을 때, 요셉이 그 가정을 총으로 일하고 있을 때 모든 일이 형통한 것을 보고 보디발이 저 요셉을 달리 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성실했어요. 그래서 좋은 사람들을 만났어. 그 결국은 성공한 것이 국무총리가 됐던 사안입니다. 자, 우리는 만사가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어야 돼요. 믿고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불평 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했습니다.
자기들이 판 것도 보디발의 종이 된 것도 죄인의 누명을 쓰고 옥중에 고생한 것도 애굽 총리가 된 것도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고백을 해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것을 고백해요. 형들이 그래서 결국 형들의 소용이 아님을 나는 압니다. 그리고 알고 힘을 다하여 했다는 거예요. 그걸 알았어요. 자기가 애굽의 종으로 팔렸던 그 사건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신앙은 한마디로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하여 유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신앙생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모든 것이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어떤 자일지라도 하나님이 합력하여 유익을 있게 하기 위해서 믿는 그 신앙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으면 고난의 이유도, 이유도 알아야 돼요. 이유를 알아야 된다. 이해해야 된다. 알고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해야 된다. 원수도 용서하고 사랑한다. 오늘 단 오 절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거나 하지 마소서. 한탄하지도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나이다. 사랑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니까 보낸 이유를, 그 이유를 알았다는 거예요. 이 고난, 내가 이곳에 온 이유를 알았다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형들한테 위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승리자의 변론, 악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 변론이나 악한 말을 안 해요. 승리자는. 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큰 구원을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승리자는 절대 변론하지도 않고 악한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과 관용의 말을 합니다. 팔 절 나를 이리 보내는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니라 그 이야기. 관용을 베푼 거예요. 요셉의 관용심과 그 위대한 신앙은 또한 아버지도 살아계시냐고 묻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버지 효성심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고 오고 오는 후대들에게도 우리에게 이 선 신앙의 말씀이 귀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요, 항상 어디서나 가정에서나 어디 직장에서나 우리는 성실해야 된다. 최선을 다해 눈가림으로 하지 않고 성실해야 된다. 그리고 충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어디서든지 충성하며 그의 앞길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은 성공에 있다는 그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요셉의 인생사는 지혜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살았습니다. 우리 또 모든 것 하나님의 지혜, 우리들의 입술의 모든 말은 하나님의 은쟁반의 구슬이 굴러가는 것 같다 그랬어요. 잠언서에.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준 지혜로 이 세상에 살아간 모든 환경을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확신의 고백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시기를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그 사랑을 우리가 입는 자요. 그리고 우리는 절대로 우리가 잘못을 했지라도 때로는 채찍으로 때로는 지팡이로 우리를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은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그 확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임마누엘로 함께 동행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의 승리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걸 성공자로 이끌어주고 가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하시고, 오늘 요셉의 생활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셉이 성공자가 되는 길을 안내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그 모든 승리를 다시 한번 새김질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이 굳건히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